이상천 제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배동만 제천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허 대표님의 키모루 기업 소개가 있겠습니다. 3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다음은 박진범 대표님의 키모루 기업 소개가 있겠습니다. 2분 정도.
설계, 제작, 시공을 한 번에 저희 회사에서 논스톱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건 부산 영화의 전당에 있는 월드시네마 그 조형물입니다. 상징적으로 BI.
지유글로벌은 국내 최대 비정형 건축 외장재인 GFRC 유장재 시장의 급성장에 따른 시장 니즈 충족을 위한 선제적 투자로 지유글로벌은 제3산단지 내 부지 13,604평방미터에 키모루가 언제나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는 기업으로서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도약하기를 함께 기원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금번 투자 협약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주봉 대표님과 시장님께서는 직원의 안내를 받아 준비된 협약서 3부에 각각 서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지유글로벌과 충청북도 및 제천시와의 투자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협약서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키모루 박진범 대표이사님과 이상천 제천시장님께서는 직원의 안내를 받아 준비된 협약서 3부에 각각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서명하신 대표이사님과 시장님께서 함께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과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여 제천시의 발전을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제천시에서 수출 1위 제천시 수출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아, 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주.
저희 앞단에서 저희 지유글로벌 이주봉 대표가 얘기한 것 같이 저희도 저희 키모루는 회사의 사활을 걸고 안성에 있는 공장을 제천시로 지금 앞으로의 그 비전과 저희의 그 가능성을 제천시와 함께 같이 키워나.
저 자신이 기쁘고 이렇게 훌륭한 기업이 제천에 오는구나라는 큰 기대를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진짜 계속 성장하는 그런 훌륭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훌륭한 기업이 될 수 있는 데 있어서 시에서 열심히 지원하고 여러분들 기업할 수 있도록 불법적인 거 말고는.